여러분, 제가 경남 청년으로 산 지 어느덧 10년 차거든요. 그런데 뭔가 유익하고 놀만한 공간이 없나 지금 찾고 있어요. 어? 청년 김해다옴. 여기는 조금 들어가 보고 싶게 생겼는데 여기 한번 그럼 들어가 볼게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놀러 오신 건가요?
<laughs> 일단 청년들이 놀만한 곳이 있나 했는데 그 청년이라는 글귀를 보고 바로 들어왔거든요. 여기 뭐 하는 데예요?
네. 청년분들의 이제 문화생활이라든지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을 지원을 하고 저희가 강의를 열어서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저희 센터 1층에 마련되어 있는 VR 면접 체험관이 있고요. 네.
면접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야, 저는 혼자 왔는데 지금 청년분들 계시는 것 같거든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그 청년 맞으시죠?
네네.
네,
대학생이세요?
네.
네,
그렇구나. 혹시 그럼 나중에 그 취업 같은 거 걱정되시는 부분도 있겠어요. 그죠?
네.
여기 1층에 가면 그 VR 모의 면접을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혹시 취업에 대비해서 같이 면접 보는 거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혼자 와서 외롭거든요. 같이 가요, 우리.
네.
출발! 이거 어땠어요?
그냥 완전 압박 면접이었어요.
혼나시던데. <laughs> 혼났죠, 방금?
네.
좋아요. <laughs> 자, 저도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번엔 제가 한번 해볼게요. 됐다. 여러분 저 지금 면접 시작해요.
공간이 한정되어 있는데 비빔밥을 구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스피치 학원에 다닌 결과입니다. 덕분에 제가 오늘 처음 봤는데 이런 맛있는 샌드위치도 얻어먹네요. <laughs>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
저 VR 면접이요.
진짜 유익한 것 같아요. 그리고 북카페도 진짜 쾌적한 것 같지 않아요?
네.
어땠어요?
저도 유익했고 그 스터디룸을 찾고 있었는데 이런 데가 있는 줄 몰라가지고.
맞아, 청년들 무료니까.
아, 네.
제가 청년들이 놀만한 곳 도장 깨기 하고 있거든요, 지금.
네. 음,
혹시 여기 말고 또 청년이니까 다른 곳 아는 곳 있나 싶어서요.
음, 알고 있죠.
어?
말해드릴까요?
어디? <gasps> 지금 내가 이거 샌드위치를 먹을 때가 아닌데. 오늘 즐거웠습니다. 저 먼저 가볼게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찾았다. 고성청년센터 드디어 찾았습니다. 실내로 들어와 보니까 일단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쁘고요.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아, 시원하다. 저기 친구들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접근을 해볼게요. 얘들 안녕. <laughs> 너희 근데 몇 살이니?
우리 21살이야.
아, 21살. 일찍 결혼했으면 내가 너만한 딸이 있을 텐데. 아, 그래. <laughs> 친구야, 내가 오늘 여기 추천받아가지고 왔거든.
음,
청년들이 놀기 굉장히 좋은 곳이라 해서 왔는데 여기 어떤 공간인지 궁금해서.
맞아, 맞아. 여기는 고성군에 거주하는 청년과 주민들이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고 이렇게 모여서 스터디도 할 수 있어.
어. 무료야?
어, 무료야.
우리 독서실도 가려면 한 시간에 돈 내야 되잖아.
맞아, 맞아.
오.
맞아, 맞아.
그러면 우리 친구는 청년인데 어떤 고민 같은 것도 있을 것 같아, 좀.
역시 그 취업 관련으로가 가장 큰 고민이지 싶어.
혹시 그러면은 장래희망이나 뭐 꿈 같은 거 있어?
어, 장래에 사회복지사가 되는 게 꿈이야.
사회복지사. 여기서 평소에 공부도 좀 많이 하는 편이야?
열심히는 안 하는데 할 수는 있겠군.
야, 열심히 해야지.
음.
그러면 여기서 특별히 좀 좋은 공간, 뭐 추천할 만한 공간 있어?
저기 위쪽으로 올라가면 있어.
진짜? 그럼 나 좀 도와줄래?
어, 같이 가자, 나랑.
우리 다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좋아, 좋아, 좋아. 되게 좋다.
여기서는 이렇게 캠핑도 할 수 있고 친구들끼리 이야기하면서 있을 수 있어.
어. 아, 여기가 무료로?
어, 무료로.
그럼 저 안쪽은 뭐야?
저기는 공유 주방인데 여기는 친구들이랑 맛있는 거 해 먹으면서 요리 프로그램 같은 것도 하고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어.
그것도 무료야?
무료야.
야, 너희들 덕분에 진짜 진짜 좋은 곳을 알게 된 것 같아서 오늘 진짜 하루가 보람찬 것 같아.
맞지? 맞지? 근데 아직 좋아하긴 일러.
응. 왜?
아직 끝판왕이 창원에 남아있거든.
끝판왕이 남아있다고?
어.
청년들을 위한 끝판왕 공간?
응, 응, 응.
뭐? 뭐?
빨리 가봐.
그렇게 잘생긴 남자가 있다고?
응, 응. 멋진 청년이 기다리고 있어, 지금.
김우빈 닮았다고?
김우빈 닮았어.
너 아니면 너 죽어.
아까 그 친구들이 여기 오면 김우빈 닮은 센터장님이 계신다고 하셨는데, 어? 아, 혹시 센터장님 맞으세요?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혹시 센터장님 맞으신가요?
네, 신민아 씨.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제가 여기 올 때 우리 센터장님께서 굉장히 김우빈 닮아서 잘생겼다고 이야기 들었거든요.
네.
야, 진짜 체격이 남자답고 멋있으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뭐 어느 정도 좀 김우빈 따라잡으려고 노력하고 있고 또 경남 청년으로서 네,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유, 말씀도 너무 잘해주시고 고맙습니다. 그러면 여기 경남청년센터가 좀 굉장히 끝판왕이다.
네.
청년센터 중에서 끝판왕이다. 이런 얘기 들었거든요.
네, 사실 청년센터가 청년들을 뭐 지원하는 마음에 뭐 끝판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똑같은 그런 마음으로 청년들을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요. 경남청년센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초지자체와는 다르게 이제 도내에 있는 18개 시군에 있는 그런 청년들을 좀 지원한다는 의미에서 조금 더 큰 범위를 가지고 있다. 뭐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한번 구경 좀 해보고 싶은데요.
너무 좋습니다. 같이 가실까요?
네. 네, 좋아요.
앞에 보시는 게 이제 3D 프린터거든요.
네.
이 프린터를 통해서 이제 청년들이 좀 이제 다양한 어떤 시제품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기도 하고요.
네.
액세서리를 만들어 보는 그런 클래스 이런 것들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컴퓨터가 이제 굉장히 많은데요.
오.
이 장비들을 통해 가지고 청년들이 어떤 인터넷 강의라든지 좀 학습의 능률을 좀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3D 프린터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아! 좀 조용히 해야 되나요? 뭐 하시고 계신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럼 혹시 여기 있는 공간들 중에서 정말 다양한 공간들 있잖아요. 뭐 주방도 있고 카페 같은 공간도 있고 다른 개별적인 스터디룸들도 있고 이런 공간, 갤러리도 있는데 어떤 공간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저는 여기 공유 갤러리가 가장 마음에 드는데 되게 감성적이고 조용해가지고 팀플하기에 정말 최적화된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맞아. 그럼 어떤 공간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저는 공유 카페가 되게 마음에 드는데 배고프면 그냥 친구들끼리 같이 뭘 먹을 수도 있고 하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어떤 공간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저는 공유 주방이랑 공유 카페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네.
그 친구들끼리 그 와플도 만들어 먹으면서 커피랑 같이 먹다 보니까 시간도 잘 가고 스트레스도 풀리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약간 또 뭐 공부도 되고 그리고 또 이렇게 조별 과제도 할 수 있고 약간 카페 나들이 온 것처럼 그런 느낌도 되네요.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우리 청년들과 함께 시간 보내면서 저까지 우리 청년들의 열정을 좀 받아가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혹시 우리 청년들에게 자주 오라고 한마디 해주셔도 좋을 것
이러한 공간에 청년들이 찾아와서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좀 그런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같아요. 그러면 우리 청년들 힘내라고 같이 청년들 화이팅 이렇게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아요.
네.
청년들 화이팅!
화이팅!
안녕!